해외여행 가는 거야?
오늘은 이제 강릉.
<laughs> 강릉.
강릉으로
이 가방이 봐봐.
오늘은 강릉으로 가서 일단
<laughs> 해외여행 가는 게 같아요. <laughs>
오늘 강릉 갑니다. 강릉. 강릉 가서
몇 시간 후에 강릉 만나 갑시다. 만나러 갑시다. <laughs> 예.
바다가 보고 싶다며. 동아, 동해안 바다를 봐야 될 거 아니야. 바다는 동해안.
어.
바다 보러 갑니다. 갑시다.
Let's go! <laughs> 박유진, 여행 가는 게 좋아? <laughs> 너는 인형이 꼭 가져가네.
이거 갔다 오면 이제
나는 해외여행 가서.
갔다 오면서 다음 주 학교. <laughs> 학교 가야 돼, 이제. 이제 노는 시간 끝났다. 끝났어. <laughs> 우리 거 아니야?
아니야.
여기 무슨 휴게소, 휴게소 오빠?
여주 휴게소, 여주.
여주 휴게소? 우리가 몇 시간 더 가야 돼요?
아직도 한 3시간, 4시간 가야지.
헐.
우리 여기까지 2시간 넘게 걸려왔으니까.
되게 많이 걸렸어요. 지금 밥 기다리고 있어요. 이렇게 휴게소에서 이렇게 먹어요. 오빠, 맛있어 안 맛있어도 그냥 먹어.
먹어야 돼.
<laughs> 유진이는 많이 먹어. 우동 많이 먹어. 알았지? 먹고 또 출발해야 돼, 우리. <laughs> 몇 시간 더 가야 돼.
한 3시간 가야 돼.
어.
나 아까 저 사람 탔어.
오빠, 몇 시간 더 있어요?
아직도 1시간 20분, 30분?
오늘
80km 남았어.
하루 동안 계속 차만 타고 있네.
그러니까 하루 처음으로 타고 있다.
야야, 누구 만났니?
아이고, 너무하다.
야, 누구 만났어?
<laughs>
차 엄청 밀리네.
야, 너 잡아.
그러니까 나오자마자 계속 밀려요.
너, 야, 서연아, 너 빨리 잡아. 빨리, 빨리. 와, 와, 와.
안 그래요?
와, 와, 잡아, 잡아, 잡아.
맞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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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완전히 싹, 어? 싹 바뀐다, 와.
여기 오면은 완전히 겨울왕국이다.
보지 마세요. 와. 눈이 장난 아니네. 와, 이 눈이 이만큼 들어왔다.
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몇 시간 걸렸어요, 우리?
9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 5시야.
어. <laughs> 오늘 하루 동안 계속 차만 탔어요.
어, 봐봐. 지금 4시 53분.
5시야. <laughs>
와,
몇 시간 걸리지?
어마어마하게 왔다.
몇 시간 걸리지? 9시부터 5시까지. 5시간, 6시간 걸리네?
아니지, 5시간, 6시간, 7시간, 8시간 걸렸어요.
8시간?
어.
응, 그는 우리가도 휴게소 잠깐 쉬고.
그런 것까지 차는 거야, 원래.
<laughs> 아이고, 오늘 하루 동안 계속 차만 타고 있어요. <laughs> 엉덩이 아파. <laughs>
와, 너무 많이 막히다, 오늘.
그러네.
저 배가 저거 되게 비싼 거야. 저 호텔이야, 호텔.
어제 오빠가
예약하려고 그러는데 방이 다 찼더라고. 아, 아예 뜨질 않아.
저거 엄청 멋진데?
아빠가 저 호텔 예약하려고 했어.
아, 진짜?
응, 근데 자리가 없대.
감동이다. 아빠
자리가 없어. <laughs>
그냥 밤으로.
감동이야?
<laughs>
아빠 너무 감동.
바다다! 바다다, 바다! 우리 유진이 벌써 저기 도착했네? 유진이?
봐라, 와.
와, 파도가 되게 크다.
근데 이게 눈으로 봐야 돼. 이런 거는
와.
카메라로 다 담을 수가 없다.
와. 파도가 되게 크다. 어때요?
야, 오빠 이거 한 진짜 오래간만에 온다. 10년, 한 10년 됐, 10년 넘었지 싶은데.
그래?
어.
옛날부터 왔었어요?
아, 이거 몇 번 와봤지, 오빠는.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와봤지.
어. 혼자서?
친구들하고.
친구들하고?
어. <laughs> 근데 저런 것도 없었어.
술 먹고? 어, 다리 없었어요.
저런 거 없었거든. 저 배 저거는 있어서.
아, 저 호텔.
저 호텔은 있었고, 요 데가 막 역 앞에 되게 유명했는데.
어.
일단 이제,
박유진, 어떤 생각하고 있어?
유진아, 너 이제
어?
바다.
다음에 내가 도와주고 보든가.
유진이 어떤 생각하고 있어? 어? 아무 생각 없어? <laughs>
아, 짤라가 좋아하는 동해바다 왔네. 어?
그러니까 설날 때부터 와야 되는데 설날 때부터
그러니까 그런 바람에, 어? 원래는 동해 올라 그랬다가 좀 다른 데 한번 구경하려고 그랬는데 못해서 요번에 왔지.
어, 잘 왔어요.
어? 날아왔어?
춥다.
춥지? 춥지?
<laughs> 춥다.
코가 빨개졌어? <laughs>
오, 춥다.
어, 많이 추운데?
너무 추워.
어? 야,
장난 아니네.
그러니까 장난 아니다. 와, 어, 우와, 이거 근데 이게 화면으로 안 당긴다.
파도가 너무 심하다.
어? 어마어마한데. 많이 괜찮아요.
오빠, 바다 와서 회 먹어야 되는데.
어? 근데 우리가 회를 안 좋아해요. 어? 회를 안 좋아합니다.
회는 안 좋아. <laughs> 회는 안 좋아하니까
우리는 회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삼겹살 먹습니다.
<laughs>
어? 삼겹살 먹습니다.
그냥 생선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.
음?
<laughs> 바다 와서 생선 같은 거 먹어야 되는데 생선은 안 먹고 또 고기 먹었네.
사람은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.
<laughs>
응? 안 좋은 걸 좋아하고 생선을 먹으면 안 되죠.
우리 유진이는 어땠어요, 오늘? 기분이 안 좋네? 왜 기분 안 좋아?
몰라.
몰라. <laughs> 추워?
추워.
그럼 다음에 그냥 집에 혼자서 계세요.
응.
알았지?
아니.
<laughs>
옳지, 옳지. 오, 우리 딸 이렇게 딱 컸어.
어이구, 착하다, 우리 딸. 어, 우리 딸.
옳지, 옳지, 옳지.
고맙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딸. 엄마, 아빠가 먼저 해주네요.
그게 여기 뭐 이면수, 가자미, 폴락, 고등어,
뭐야, 이거는 다음에 이렇게 주면 안 돼. 이렇게 줘야 돼, 알았지? 이렇게 줘야 되는 거야.
어, 유진이 고마워.
오, 엄마, 아빠 먼저 해주네. 고맙습니다. 사랑해. <laughs> 고기 왔다, 고기.
장치, 가자미 아니고 가자미, 폴락, 고등어. 이걸 해야 돼.
이거는 오빠 쪽으로 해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
아니, 니 여기 있는 거잖아.
이거는 이렇게 좀 봐야 돼.
어, 폴락, 가자미, 폴락, 고등어, 장치. 장치는 별로 맛없어.
숟가락 놔줘서 고마워, 유진아.
역시,
다음에 또 그렇게 해줘, 알았지?
역시 아빠다.
자, 젊어.
젊어, 젊어.
젊어이 정경매장에서 젊어.
<laughs>
아, 좋다.
맛있다.
아우, 좋다.
<laughs>
서울에서 몇 년 전만 해도 정동진이 얼마나 성남리에서
수원에서도 삼겹살 먹고 바다 쪽으로 와서 또 삼겹살 먹네.
내일 뭐야? 회를 먹어볼까? <laughs>
대학생
<laughs> 내일 회 먹어볼까요?
내일은 모르.
어?
아,
뭐, 나 안 먹어요.
어?
<laughs> 나는 회 안 먹을 거예요. <laughs> 오빠 먹,
여기 와가지고 그냥 안주로 올라간다.
이것도 잘라가 삼겹살 먹고 싶다 그러는 거구나.
안주 저녁은 안주로
회는 나 안 먹으니까. <laughs>
그 일부러 버스 타고 안 온다니까. 그때는 그런 게 별로 별로 없어. 3월달에 안 붙었어.
어, 여기 무슨 동, 오빠?
엄청 많이 늘었지.
정동진.
그러니까 나
정동진. 아, <laughs> 자꾸,
옛날에 뭐 모래시계라고
91년도 92년도에는
어,
드라마 했었거든.
정동진이 성남리에서
어,
그래서 여기가 유명해진 거야. 지금은 이제 많이 사람들 많이 알죠.
그때 당시 200원 얼마나
뭐.
젊어이.
자, 인생 별거 없습니다. 한잔하세요.
<laughs>
이쪽 말고 이쪽
원래는 부터 화이팅 하겠습니다.
땅이
<laughs>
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땅이 220,
맛있게 드세요. 내일은 또 어디 가요, 우리?
내일은 저 쪽으로 한 가보게.
어디 쪽으로?
속초 쪽으로.
2천만 원.
그럼 내일 거기로 보러 가겠습니다.
내일 아침에는, 요 아침에 일어나서 요게 조깅하고 좀
오늘은 음,
그러니까 이거 이거
보다가 넘어가면.
오케이. 우리 신랑 이렇게 계획. <laughs> 오늘 저녁은 삼겹살 먹고 내일 저녁은 뭐 먹는지 생각하고. <laughs> 막국수.
봐봐.
음,
이면수만 하고 정말 구워달라.
이렇게 먹는다고? 오, 맛있겠다. <laughs> 오, 맛있겠어. <laughs> 맛있어?
먹어봐. 맛있어.
<laughs> 맛, 나도 맛 볼래.
나는 몰라.
해봐.
봐봐.
나도 맛 볼게.
이게 맛있다니까, 원래.
비빔 비빔이라고.
이렇게 먹고
음. 원래 그 냉면하고 같이 싸먹는 거 고기
닭고기가 또 소화도 잘 돼. 밀이기 때문에.
맛이 어때? 썩 좋지 않구나. <laughs>
면이 안 맛있는데.
잘 모르겠어?
메밀입니다, 메밀.
이거는 안 맛있어.
아이고.
별로 안 맛있어? 나는 맛있는데.
양념, 양념이 뭐가 이상해.
안 매워.
그냥,
아, 그럼 요거 먹어봐.
다 들어갑니다.
그냥 식초 맛만 나와요.